세탁비누 대용량 비교 영상입니다. SM소프랜드를 포함하여 총 48개의 빨래비누를 비교 분석합니다. 5위입니다. 놀라운 혜택. SM소프랜드 바이오 표백비누 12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깨끗한 세탁을 돕는 바이오 비누를 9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뛰어난 가성비로 만족스러운 세탁을 하세요. 4위입니다. 피지 3X 파워젤. 강력한 세척력으로 옷감 속 숨은 때까지 깨끗하게 18% 할인된 15,400원에 만나보세요. 일반 드럼 겸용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3위입니다. 레인보우샵 과탄산소다 솝 세탁비누 2개 10% 할인. 깨끗한 세탁을 위한 특별한 선택 4,500원에 만나보세요. 찌든때 걱정 없이 산뜻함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태광 친환경 세탁비누 3개 세트 420g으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깨끗하고 맑은 빨래를 위한 착한 가격 3,200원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자연을 담은 무공해 세탁비누 30개 박스를 놀라운 50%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강력한 세척력과 살균 효과로 깨끗하고 맑은 빨래를 경험하세요.